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삼월부터 시작되는 다주택자들도 이제 규제지역 내 주담대를 허용을 한다고 합니다. 금융위와 은행업 감독규정 등 개정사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위원회 보도자료를 보시면 다주택자 규제지역 내 주택담보대출 허용 등을 위해서 오는 이십 일까지 각 업권별 은행, 보험사, 저축은행, 상호금융 등 감독규정 개정안에 대한 규정 변경 예고를 실시한다고 십 일 날 밝혔습니다. 변경된 규제의 시행일은 다음 달 삼월 이일입니다. 먼저 다주택자 규제지역 내 주담대가 허용이 됩니다. 현행은 다주택자의 규제지역 내 주택구입 목적, 주택담보대출은 취급이 금지가 되어 있고요. 개선을 보시면 다주택자의 규제지역 내 주택구입 목적, 주택담보대출 취급이 허용이 됩니다. 규제지역은 엘티브이 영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그리고 비규제지역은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까지 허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임대 매매 사업자에 대해서도 주택담보대출이 허용이 됩니다. 지금 현재 현행으로 보시면 주택 임대 그리고 매매 사업자의 경우 주택담보대출이 취급이 금지가 되었죠. 그러나 개선을 보시면 주택 임대 그리고 매매 사업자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취급이 허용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규제지역은 삼십 퍼센트까지, 비규제지역은 육십 퍼센트까지 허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 주택담보대출 취급 시 각종 제한도 일괄 폐지를 한다고 합니다. 현행을 한번 보시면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 주택담보대출 취급 시 각종 제한이 존재가 하고 있는데요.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역 십오억 초과 아파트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이억 원까지, 그리고 규제지역 내 구억 원 초과 주택에 대한 전입 의무, 이주택 보유세대의 규제지역 소재, 담보대출 취급 시 다른 보유주택 처분 의무, 그리고 삼 주택 이상 보유세대의 규제지역 내 주택담보대출 금지, 이 모든 것을 개선을 해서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 주택담보대출 취급 시 각종 제한 일괄 폐지한다고 합니다. 다만 엘티브이와 디에스알 범위 한도 내에 대출이 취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생활안정자금 목적의 주택담보대출 한도도 폐지가 됩니다. 현행을 보시면 생활안정자금 목적으로 했을 때 주택담보대출은 연 최대 이억 원까지 취급이 가능했지만 생활안정자금 목적 주택담보대출의 대출 한도도 폐지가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엘티브이와 디에스알 범위 한도 내에 대출이 취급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깜빡하신 분들은 한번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정보도 더욱 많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가자면 대환을 했을 때 디에스알을 대환 시점이 아닌 기존 대출 시점에 디에스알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현행을 보시면 원칙적으로 주택담보대출 대환은 신규 대출로 취급하여 대환 시점에 디에스알을 적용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개선이 되면 대환 시에 기존 대출 시점에 디에스알을 적용하여 금리 상승, 디에스알 규제 강화 등으로 인한 기존 대출 감액을 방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 내가 대출 받았을 때 그 시점에 금리를 가지고 디에스알을 적용한다라고 하니까 낮은 금리로 받았을 때는 좀 더 많이 유리하겠죠. 다만 일 년 동안 한시적으로 하기 때문에 증액을 불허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민 실수요자 주택담보대출 한도도 폐지가 됩니다. 이렇게 규제지역 내에 담보대출이 폐지가 되는데요. 현행을 보시면 서민 실수요자의 경우 규제지역 내 주택 구입 목적을 주택담보대출 취급 시 최대 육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했지만, 개선을 보시면 서민 실수요자의 규제지역 내 주택 구입 목적 주택담보대출 대출 한도를 폐지를 합니다. 육억 원까지였던 거를 전면 금액을 폐지를 하고, 다만 폐지했을 때 엘티브이와 디에스알 범위 한도 내에 대출이 취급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민과 실수요자 요건은 현행과 동일하게 진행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변경된 개정안은 삼월 이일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향후 계획을 보시면 부동산 시장의 신속한 실수요 거래 회복을 위해서 은행업 감독 규정 등 다섯 개 업권 감독 규정 개정안은 규정 변경 예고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삼월 이일 날 금융위 의결을 목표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체크 한번 해보시면 규정 개정 시기에 맞추어서 업무 계획에서 발표한 일 주택 실수요자를 위한 전세대출 보증 규제 완화 및 주담대 상한애로 채무조정 확대 방안, 또한 보증사 내규 개정, 그리고 금융위 채무조정 모범 규정 개정, 전산 시스템 마련 등을 거쳐서 삼월 이일부터 잠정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시가 구억 초과 일 주택자 및 부부 합산소득 일억 이상 일 주택자에 대한 전세대출 보증 허용, 그리고 주담대 상한 애로 차주에 대해서 원금 상환 유예 최대 삼 년 지원하는 금융권 프리워크아웃 적용 대상 확대, 디티아이 칠십 퍼센트 이상 구억 원 이하 주택 보유자도 포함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담대 상한 애로 채무조정 확대 방안의 경우 은행권부터 우선 시행하되 전 업권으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점차점차 보험사라든지 상호금융이라든지 이런 데도 전부 다 시행을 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뱅크였습니다.